갈상돈 진주시장 후보의 발언이 있겠습니다.
반갑습니다. 진주시장 후보 갈상돈입니다. 먼저 이렇게 먼 길을 뭐 경, 김경수 도지사 후보님은 매우 안정적이고 갈상돈은 위태위태하기 때문에 목숨 구해주려고 먼 길 마다하지 않고 와주신 우리 중앙당 지도부에 깊이 감사드립니다. 우선 첫 말씀을 드리기 전에 그 좀 도장을 확실히 좀 받아야 되겠습니다. 제가 진주시 원도심 살리는데 임기 사 년 동안 일조 원 예산 가져오겠습니다. 약속했습니다. 저 이거 거짓말 아니도록 해주세요. 도장 찍었습니다. 예, 꼭 그렇게 해주시고, 이게 뭐 그렇게 어려운 건 아닙니다. 국책사업에. 알겠습니다. 이렇게 질러야지 뒤에서 받쳐준다고 선배님들께서 말씀해 주셨습니다. 예, 확실히 도장 받았고 정책위 의장님도 뒷받침해 주시겠죠. 예, 오실 때마다 제가 계속 도장을 받고 있습니다. 그 우원식 원, 전 원내대표님께도 확실히 도장 받아서 이거 확실히 내일 기사 나가야 됩니다. 어쨌든 아, 오늘부터 오후에 바로 나가야 됩니다. 어쨌든 진주가 참 많이 바뀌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동안 보수 중에 보수 세력의 아성으로 그렇게 인식되고 있었는데 이번만큼은 진주도 한번 바꿔봐야 된다 하는 목소리가 굉장히 높습니다. 혹자는 그렇게 얘기를 합니다. 이렇게 많이 바뀌면 민주당이 너무 많이 가져가서 일당 독주가 심하지 않나 이렇게 말씀을 하시는데 거기에 대해서 딱 두 가지만 말씀드리겠습니다. 저희들이 여기 내놓은 후보들, 시도의원 후보님들 다 뽑아도 의회 과반밖에 안 됩니다. 절대 의회 독점 아닙니다. 과반이 되어서 견제하는 것일 뿐입니다. 두 번째는 이번에 진주시장이 당선되면은 이거는 진주 역사뿐만이 아니라 대한민국 정치 역사를 바꾸는 계기가 됩니다. 그래서 새로운 보수 세력을 재편할 수 있는 반성의 채찍질이 될 수 있다고 봅니다. 만약에 여기서 진주시장 당선이 안 된다면 홍준표 대표를 비롯한 또 다른 보수 세력들은 서부 경남 지켰다고 어디 가서 자랑하고 다닐 겁니다. 지금 자랑할 그런 때가 아니지 않습니까? 이번만큼은 우리 언론들도 강하게 좀 채찍을 들어서 한국 사회가 새로운 시대로 나갈 수 있도록 이 진주 지역에서부터 보수 세력을 재편할 수 있는 건강한 보수가 태어날 수 있도록, 정의로운 보수가 태어날 수 있도록, 따뜻한 보수, 사회적 약자들을 보살필 수 있는 보수 정당이 탄생할 수 있도록 좀 도와주셔야 됩니다. 그래서 이번 진주시장 선거는 한국 정치 역사에서 정말 중요한 선거입니다. 반드시 그렇게 꼭 좀 해주실 것을 간곡히 부탁드리겠습니다. 고맙습니다.